김유신 장군의 숨겨진 뿌리, 나라 잃은 왕손이 삼국 통일을 이룬 비밀. 안녕하십니까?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시는지요? 살다 보면 나는 어디서 왔을까? 하는 뿌리에 대한 생각을 문득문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 부모님, 또 그 부모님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저마다의 사연과 이야기가 있지요. 오늘 모실 역사 속 인물이야말로 이 뿌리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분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름, 삼국통일의 영웅, 바로 김유신 장군입니다. 그런데 혹시 김유신 장군이 신라의 뼈대 있는 귀족이 아니라 망해버린 나라의 왕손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맛깔나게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망국의 후예 김유신. 이야기는 삼국시대 신라 옆에 자리했던 단단하고 아름다운 철의 왕국 가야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힘의 논리가 지배하던 시절, 가야는 신라의 거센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나라의 문을 닫게 됩니다. 이때 가야의 마지막 임금님이 바로 구형왕입니다. 나라를 통째로 신라에 넘겨주고 항복했으니 그 심정이 오죽했겠습니까? 이 구형왕의 피를 이어받은 아들이 신라의 장군이 되고 또 그 아들이 장군이 되고 그렇게 삼 대가 흐른 뒤 태어난 인물이 바로, 네, 바로 김유신입니다. 구형왕의 증손자였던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신라의 귀족 사회에서 얼마나 눈칫밥을 먹었겠습니까? 늘 가야에서 굴러온 돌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을 겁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출신 때문에 무시당하고 견제받는 그런 서름을 안고 살았던 청년이 바로 김유신이었습니다. 두 번째, 산청 구형왕릉과 소년의 맹세. 자, 이제 무대를 경상남도 산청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곳에 가면 우리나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무덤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무덤처럼 흙으로 둥글게 덮인 봉분이 아니라 강가에서 볼 법한 돌멩이를 층층이 쌓아 올린 돌무덤입니다. 이곳이 바로 나라 잃은 한을 품고 세상을 떠난 김유신의 증조할아버지 구형왕의 능이라고 전해지는 곳입니다. 여기서부터 아주 가슴 뜨거워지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망국의 후예라는 서름을 안고 살던 소년 김유신. 그는 자신의 뿌리를 찾아 이곳 산청의 증조부 무덤까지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돌무덤 앞에서 밤낮으로 무술을 연마하며 이렇게 맹세했다고 합니다. 증조할아버님, 보십시오. 나라를 잃은 이 가문의 한을 제가 반드시 풀겠습니다. 더 이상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는 강한 나라, 흩어진 세 나라를 하나로 모으는 위대한 대업을 제 한 몸 바쳐 이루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이 이야기는 역사책에 기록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산청 지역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구전입니다. 이 이야기가 왜 우리 마음을 울릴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픈 뿌리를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그 하늘 더 큰 꿈을 이루는 동력으로 삼은 한 청년의 위대한 다짐이 담겨 있기 때문 아닐까요? 이 돌무덤 앞에서 흘렸을 소년 김유신의 땀과 눈물이 바로 삼국 통일의 첫 씨앗이 되었던 겁니다. 결국 김유신은 그 맹세대로 신라의 가장 위대한 대장군이 되어 삼국 통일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가야 출신이라는 약점은 어느새 가야까지 아우른 통합의 리더라는 강점으로 빛나게 되었지요. 오늘날 우리가 경남 산청에 가면 이 거대한 돌무덤이 김유신 장군의 뜨거웠던 맹세를 품은 채 묵묵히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한 소년의 꿈과 한 나라의 역사가 깃든 아주 특별한 공간인 셈입니다. 혹시 나중에 남쪽으로 여행 가실 기회가 생긴다면 산청에 꼭 한번 들러보십시오. 그곳에서 나라 잃은 왕손이 어떻게 시대를 뛰어넘는 영웅이 되었는지 그 뜨거운 다짐을 한번 직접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김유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바로 그 뿌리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다음 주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 보따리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구독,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받아보세요.